국회의 중심, 국회의 심장, 국회의사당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국회의사당은 국회의 회의가 열리는 곳으로 본회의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 그리고 각 상임위원회 회의를 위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회의사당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완공됐는데 그때 당시 단일 의사당 건물로는 아시아 최대 규모였습니다. 제헌국회 개원 당시에는 조선총독부 건물을 국회의사당으로 사용했습니다. 이후 열한 번의 이사 끝에 비로소 여의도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의사당 건물의 돌기둥은 경복궁 경회루 석주를 본뜬 것으로 앞뒤 여덟 개, 좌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이며 각각 우리나라 팔도강산과 이십사 절기를 의미합니다. 국회가 항상 국민과 나라를 생각하라는 뜻이 담겨 있죠. 지붕의 돔은 밑지름이 육십사 미터, 무게는 약 천 톤. 굉장하죠? 돔의 색은 푸른색을 띠고 있지만 처음 제작했을 당시에는 붉은색이었습니다. 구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점점 산화가 되면서 색이 변한 것인데 그 기간은 겨우 삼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사랑이카, 희망이카를 타고 소통의 중심, 나눔의 장이 되길 바라는 염원을 담은 소통관을 만나보겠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기자회견을 하는 곳으로 뉴스에 자주 보이는 장소입니다. 각 층이 비스듬히 포개지는 형태는 다양한 국민의 요구를 반영해서 민주주의를 발전시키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곳은 삼백 명의 국회의원과 약 이천칠백 명의 보좌직원들의 업무 공간인 의원회관입니다. 국회의원들의 개별 사무실이 모여있는 장소로 이곳에서 의정활동을 준비합니다. 의원회관은 찾아오는 지역 주민들과 행정부 공무원 등 사람들의 방문으로 활기가 넘칩니다. 유리 외벽은 투명한 정치, 국민의 신뢰를 받는 국회가 되겠다는 다짐입니다. 계속해서 많은 방문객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국회 정문에서 의사당을 바라보면 암수 한 쌍의 해태가 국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해태는 사악함을 깨고 바른 것을 세운다는 상상 속의 동물로 이상정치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경복궁에도 해태상이 있습니다. 경복궁의 해태상은 목이 짧고 앉아있지만 국회의 해태상은 목을 세우고 늠름하게 서 있습니다. 크기도 일 점 오 배 정도 큽니다. 해태상 사이를 지나면 넓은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국가행사나 문화행사가 열리기도 하지만 국회 방문객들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공간입니다. 이곳 분수대 앞에는 국회의사당을 한 컷에 담을 수 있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국회 도서관입니다. 국회 도서관은 국립중앙도서관에 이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많은 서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친근한 문화공간으로 국민에게 다가가기 위해 상설 전시와 다양한 문화행사를 개최합니다. 국회 도서관 건물 안에는 국회의 싱크탱크 입법조사처도 있습니다. 의원동산에 위치한 전통 한옥 사랑재입니다. 국회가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화와 타협, 화합과 상생의 정치를 하겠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구십 년 이상 된 소나무로만 지어진 사랑재는 주로 외국 손님들의 접견 장소로 이용되며 국민들을 위한 전통 공연 및 다양한 문화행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회에는 곳곳에 숨은 명소가 있습니다. 다양한 수종의 나무가 십팔만 그루 이상 심어진 국민의 쉼터이기도 합니다. 이 밖에 국회에는 예산정책처가 있는 국회의정관, 전 국회의원들의 모임인 헌정회, 국회와 의회 민주주의 역사박물관인 헌정기념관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 경내를 돌아보았습니다. 이제 실제로 국회의원들이 일하고 있는 국회의사당 내부를 살펴볼까요?